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 목사 안상렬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내가 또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천년과 잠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백마를 타고 오셔서 철장으로 다스리시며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으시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음녀 바벨론과 짐승을 심판하고 옛뱀 마귀조차 무저갱에 천년 동안 가두십니다. 이 천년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현세와 내세 사이의 과도기적인 세상으로서 그리스도와 성도가 통치하는 이상적인 세상을 말합니다. 천년왕국에 대한 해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중요한 내용은 명확합니다. 그것은 바로 천년과 잠깐의 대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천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성도를 괴롭히던 음녀와 짐승 그리고 마귀까지도 심판하시고 무저갱에 가두셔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의 공의는 잠깐이라는 환난의 때를 허락하시기도 하십니다. 이 환난의 때에 우리 인생들은 그 누구도 견뎌낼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때를 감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인을 쳐주셔서 우리로 견디고 승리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십계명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심판은 삼, 사대까지지만 은혜는 천대에 이르는 것. 이것이 바로 천년왕국의 은혜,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천년 후에는 사탄의 잠깐의 놓임이 있습니다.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왜 사탄을 영원히 무저갱에 가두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천년 후에 잠깐 옥에서 놓이게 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공정하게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단지 성도이기 때문에 성도에게만 기회를 주시지 않으시고 심지어 심판받을 자라 할지라도 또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회개의 기회는 돌이킬 때는 구원의 기회가 되지만 끝까지 돌이키지 않을 때는 도리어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 즉 둘째 사망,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게 된다는 사실을요. 우리에게 주어진 잠깐의 인생 가운데서 어떤 이는 천년의 은혜를 누릴 수 있고 다른 이는 환난 속에서 원망과 불평으로 심판을 자초할 수도 있습니다. 기억합시다. 마지막 때에는 환난이 있고 배교가 있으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다는 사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무리 천년 동안이라 해도 또한 하나님의 공의가 잠시 지나가는 잠깐 동안이라고 할지라도 이 모두 기한이 정해져 있다는 사실. 주님의 깊으신 은혜와 사랑을 믿고 돌이켜 모두 구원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